안녕하십니까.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협회장 조홍수입니다. 오늘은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 프로세스, 순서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올리겠습니다. 우리 개인투자조합 결성, 등록, 운영하는 법 이 교재, 책, 매일경제와 같이 편찬한 책인데요. 이 책의 제목과 같이 개인투자조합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개인투자조합을 1번 결성을 해야 됩니다. 2번은 중기부에 등록을 해야 됩니다. 이 순서를 한번 이 교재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기 위해서는 결성계획서와 또 조합 규약이라고 하죠. 규약을 작성해서 중기부에 신청을 해야 됩니다. 이해하기 좋고 외우기 좋게 개인투자조합이 기역자로 시작하니까 결성계획서도 기역자, 또 규약도 기역자. 그래서 우리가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수적이고 중요한 서류로서 결성계획서와 규약을 들 수 있습니다. 이 결성계획서하고 규약을 만드는 데 있어서 혹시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나 또 이 내용을 정확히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저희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사무총장님을 통해서 안내를 받으시기 바라고, 지금 여기 동영상에 전화번호가 나갑니다. 문의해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또한 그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에서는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고 등록하는 데 필요한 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또 교육하고 운영하는 곳입니다. 여러분들 많은 이용 바라고요. 제일 먼저 중소기업청의 결성계획서와 규약을 작성해 가지고 등기 우편으로 제출을 해서 승인을 받고 나면 중기부로부터 결성계획 승인 용지가 날라옵니다. 그 등록 승인증을 갖고 바로 어디로 가냐? 여러분들이 개인투자조합을 결성하고자 하는 사무실 근처에 있는 그 관할 세무서에 가서 고유번호증이 바로 사업자 등록증과 같은 겁니다. 여러분들 그 고유등록증을 발급받아서 바로 고유등록증 발급받음과 동시에 은행에 가서 개인투자조합 통장을 만드는 이런 프로세스입니다. 여기까지가 개인투자조합의 결성에 관한 프로세스입니다. 자, 조합 규약과 결성 계획서, 또 고유번호증, 통장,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프로세스를 한번 이 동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익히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은 등록하는 과정 이어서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